안녕하세요. 주식셰프의 장중 라이브입니다. 네, 제가 주로 관심 갖고 또 어떻게 이제 시장을 분석을 하고 어떤 걸 관심을 갖고 또 어떻게 매매하는지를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어, 실제 이 매매하는 거 요런 걸 보시면서 주린이 분들이 주식 매매하는 매매를 향상시키는 데 좀 도움이 됐으면 해서 이렇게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자, 오늘 지금 장중 상황을 보면 개인하고 외인 매도인데 아주 강하진 않아요. 금요일 치고는 그렇게 매도가 아주 강하진 않습니다. 지금 열한 시 이십 분이니까 오전장도 이제 서서히 마무리돼 가고 있는데 어, 아직 그렇게까지 뭐 강하게, 음, 매도가 나오고 있진 않아요. 대신 이제 뭐 기관, 특히 금융투자가 오늘 뭐 매수를 좀 많이 해주고 있는 편인데 그렇다고 매수세가 아주 강하진 않아요. 물론 장 후반까지 봐야 되긴 하지만 뭐 한 삼천팔백억 정도, 외인 뭐 일조 이천억 뭐 그렇게 뭐 크진 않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약간 서로 간에 좀 숨고르기를 하는데 기본적으로 코스피가 삼천이백오십을 다시 회복하고 넘어가다 보니까 여기에서 어, 어느 쪽 방향을 봐야 될까 좀 보는 것 같아요. 네. 추가로 삼천삼백 포인트까지 한번 또 터치를 할지 아니면 조정을 받을지, 어, 미국에서도 또 대형 기관들이 어, 이제는 스태그플레이션까지 언급을 하면서 좀 투심을 갖다 자극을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안 좋게 만드는 거죠, 투심을. 그러다 보니까 조금 눈치를 보는 그런 상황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이제 장중에 제가 이제 거래한 상황을 놓고 한번 좀 보면은, 음, 그 전에 이거 하나 좀 보고 갈까요? 재밌는 거. 네. 포스코인터내셔널 아주 뿜었죠? 네, 뿜뿜했습니다. 포스코인터내셔널. 이 차트를 한번 보면은 뭐 이거 뿜었어요. 제가 그때 혹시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지만 칠월 이십일인가요? 그날 요걸로, 네, 그때 한번 이거 말씀드렸는데, 자, 이날 이제 제가 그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죠. 요거 포스코인터내셔널 설명을 한번 쭉 드려, 드려, 드렸거든요. 아, 발음이, 네, 요거예요. 주린이 이제 뉴스에서 종목 발급하는 방법에서 보신 분도 있고 뭐 안 보신 분도 있고 하겠지만 요걸 한번 쭉 설명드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포스코 인터내셔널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하면 될지 말씀을 이렇게 좀 드린 적이 있는데, 어, 이 포스코인터내셔널 오늘 그냥 뿜었어요. 네, 확 뿜어버렸죠. 네. 자, 다시 한번 이거 좀 정리 좀 하고요. 이렇게.
막 뿜어갖고 오늘 올라갔어요. 저때 제가 이제 분석을 하면서 이만 오천 원 한번 터치할 거다, 네, 했는데 이만 오천 원 오늘 갔다 왔네요. 그래서 혹시나 이제 이때쯤이잖아요. 이때 사신 분 계시면 이런 자리 가면 어떡하라 그랬죠? 항상 부분이라도 차익 실현을 하는 겁니다. 네, 차익 실현 하셔야 돼요. 이만 오천 원 이제 뚫는 거는 조금 에너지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시간이 걸릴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차익 실현 부분 부분 하시면서 가셔야 돼요. 자, 보시면 이렇게 조금 쉽게 가진 못해요. 네. 그러니까 어, 일부 차익 실현하시면 되고, 뭐 수익 내신 분들은 축하드립니다. 자, 그래서 오늘 어, 제가 이렇게 좀 매매를 하고 있고, 특징주 두 개가 있는데, 음, 특징주 두 개는 제가 별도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네. 그거는 별도 말씀드리고, 자, 오늘 그러니까 후반에 이 영상 맨 마지막에 좀 말씀드릴게요. 자, 오늘 제우스 좀 매매, 매도를 했어요. 제우스 매도했는데 얘는 이제 비중 줄이기를 위해서 이제 하는 거고, 말씀드린 것처럼 어느 정도 이제 상승하고 나면 그다음부터 저는 이제 부분 부분 차익 실현을 하면서 어, 현금화를 하고 그렇게 하는 전략을 쓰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제우스 이제 저는 가볍게 가도 될 것 같아요. 음. 제우스는 이제 어느 정도까지는 거의 다 이제 본전 다 챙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우스 가볍게 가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주식은 부분 부분 차익 실현을 하면서 그 가볍게 가야 돼요. 뭐 떨어지면 떨어지고 가면 가고 이런 마음으로 가야 오래 갈 수 있어요. 그래야지 장기 투자가 되거든요. 자, AP시스템 뭐 좋죠. 하반기 디스플레이에 대한 기대감도 그렇고 매출 증가 기대감 좋아요. 좋은데 왜 팔았냐? 네, 저는 이제 포트폴리오 좀 정리 중인데, 이 AP시스템도 얼마 전에 제가 한번 분석을 했었죠. 특히 그 아마 엘지전자 그 남아공에서 화재 났을 때, 네, 그때 반사이익 관련해서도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아무튼 AP시스템, 그래서 방송 중에 이제 설명을 드리고 하면서 보고선 저도 약간 매수를 했던 건데, 어, 이거는 이제 포트폴리오상, 네, 지금 종목을 너무 다변화된 상태라 포트폴리오상 그래서 정리한 거고요. 야, 아직 상승 여력이 있습니다. 하반기까지 쭉 괜찮아요. 근데 저는 이제 백화점 되는 거, 포트폴리오가 백화점 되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매도를 한 거고, 마찬가지로 이제 삼성증권 좀 더 보려고 했는데 이것도 포트폴리오상 제가 이제 증권 섹터는 이제 제외를 했습니다. 왜냐면 하도 그냥 그 대형 미국의, 특히 미국의 대형 투자자 투자 회사들이죠. 거기에서 뭐 스태그플레이션부터 해서 자꾸 그런 얘기를 하다 보면은 투심이 살짝 가라앉을 수 있고, 코스피도 뭐 살짝 조정폭이 올 수 있어요. 미국이 조정받으면. 그러면 이제 증권주는 아무래도 좀 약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안전자산 선호 현상이 되면 증권주들은 조금, 음, 물론 씨엠에이 계좌도 있겠지만 그래도 조금 안 좋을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삼성증권 좀 포트아웃을 시켰습니다. 포트에서 제외를 했고, 원래 삼성증권 같은 경우에는, 어, 엠에스시아이에서 제외되면서, 아, 삼성카드구나. 그거는, 아, 죄송합니다. 아무튼 증권 종목, 증권 그 섹터는 제가 이제 포트아웃을 시켰어요. 그래서, 음, 포트폴리오에서 제외하는 작업 때문에 뭐 별로 안 되지만 저는 어쨌든 손해는 안 봤으니까, 네. 뭐 영 점 일이 퍼센트 해갖고 뭐 오늘, 네, 이걸로 뭐 많지도 않아요. 예, 사실 지금 분할로 접근하려고 그러다 말았던 거라서, 어, 얘 같은 경우 이런 자꾸 내, 여기서 조정받는 거 보고 이제 분할로 접근하려고 하다가 말았던 거라, 그래서 얘는 뭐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어쨌든 뭐 밥값은 나오니까 <laughs> 네, 그렇게 되는 거고. 자, 오늘 <clears throat> 매수 종목, 네, AP시스템 쪽에 이제 디스플레이 쪽 그거를 정리를 하면서, 어, LG디스플레이 쪽은 조금 비중을 약간 늘렸어요. 특히 이제 바닥에서 지금 박스권 안에 바닥에서 이렇게 계속 횡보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 갖고, 이 바닥을 지켜내는 그 관점에서 이만 이천 원 이제 오백 원이죠. 이만 이천오백 원을 지켜내는 그 관점에서 접근한 겁니다. 지금 이만 이천오백 원하고 이만 삼천 원 사이 박스에서 움직이는데, 어, LG디스플레이 결국 이제 패널 가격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로 지금 상승폭은 있다 보거든요. 이만 오천 원까지 다시 한번 터칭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있다 보고, 그래서 지금은 이평선 끌어내리는, 장기 이평선 끌어내리는 작업을 하는 걸로 좀 보여서, 어, 뭐 빠져도 이만 이천 원, 네. 근데 이만 이천 원에서 어쨌든 강하게 반등하는 모습도 나왔고, 기본적으로 이만 이천오백 원에서는 좀 지지가 좀 강하게 형성되는 모습 이런 게 좀 보였기 때문에 그런 논리에서 저는 이제, 음, 디스플레이 쪽은 약간 좀 늘렸고요. 네. 뜬금없이 케이비금융이냐 이러실 수 있는데, 어, 제가 전에 한번 이제 말씀드렸죠. 금융지주 이제 중간 배당이 가능해졌잖아요. 배당 성향이 좀 강해질 것 같고, 지금 전에 한번 보여드렸지만 하나금융지주는 이미 보유하고 있죠. 네, 보유하고 있고, 여기 걸리진 않았는데 우리 금융지주도 지금 주문은 냈는데 걸리진 않았네요. 케이비금융 있는데, 물론 이제 지주사들, 어, 상당히 좀 어렵죠. 어렵고 좀 그렇게 좀 분석도 어렵고 가볍게 못 가는 그런 성향이 있긴 한데, 자, 케이비금융 같은 경우에 제가 매수를 한 이유가 고점 대비 또 빠르게 단기 이렇게 낙폭이 크게 떨어졌어요. 사실 여기서 이제 그때 분석을 했지만 심지어는 여기까지 떨어졌단 말이에요. 낙폭 정도가 너무 크기 때문에 결국은 이런 애들은 반발성으로 또 반등해서 올라올 거고, 백이십하고 이십이 붙잖아요. 이제 서서히 붙으면 여기서 한번 슈팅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일 차 저는 이제 오만 오천 하단까지 지금 바라보고 있어요. 왜냐면 여기 폭포로 떨어졌기 때문에 중간에 매물벽이 좀 약하거든요. 그래서 폭포로 떨어졌고, 아마 이제 저항대가 이제 중간에 나올 텐데, 요 정도 선에서는 한번 저항대가 나올 거예요. 네, 이 정도 선 가격이 그 오만 이천구백 원, 오만 삼천 원 부근이네요. 오만 삼천 원 부근에서 저항대가 한번 나올 거예요. 나올 건데 뭐 그것도 잘 돌파해 가면 오만 오천 원까지 일단 바라보고 가는 거고, 뭐 그렇지 않다 그래도요. 저는 이제 금융주, 금융지주, 네, 금융지주 같은 경우에는 수익금들, 제가 이제 수익을 낸 그 이익금이죠. 이익금에서 그 일부들을 갖다가 그 소위 적금 들듯이 사고 있거든요. 배당 준다고 하니까 뭐 배당금 받으면 되죠. 근데 그런 맥락으로 저는 얘는 어떻게 보면은 그 주식 주가로, 예, 주식의 가격으로 차익 실현도 내면 좋지만 지금 목표는 그거보다는 배당으로 접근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이건 좀 이따 보고 에스케이케미칼은요. 솔루스부터 먼저 볼게요. 솔루스 첨단 소재, 어, 이걸 왜 사? 이런 분들 계실 거예요. 주린이 분들. 사실 이거는 난이도가 있는 그런, 음, 종목일 수 있는데, 뭐 동박 쪽, 전, 아니, 동, 전지박 쪽, 어, 전지박 하는 회사죠. 근데 이쪽이 지금 뭐 솔루스 보면은 하고 있는 것도 많고 무궁무진해요. 자, 근데 얘가 뭐 하는 회사다 그러면 제가 팁을 드릴게요. 이렇게 기업 정보 보시면 뒤에 나왔나? 아, 여기 있네. 네, 살짝 치우고 좀 보여드릴게요. 기업 정보 보시면 이런 게 나와요. 네, 이렇게 나오는데 요 나, 내용이 되게 많은데 이건 에프엔 가이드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 뭐 에이치티에스에 따라서 이거 어디서 찾지 그러시면 에프엔 가이드를 한 데 가서 보시면 돼요. 자, 여기 이렇게 그 정보 스냅샷 쪽에 밑에 보시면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뭐 하는 건지 동박을 하는데, 자, 보시면 이천십구 년도 헝가리 공장 신설했죠. 그래서 전지박 사업 본격화하고 있고, 타반바냐 지역에 일 점 이만 톤 규모의 전지박 생산 공장 완공했어요. 추가 일 점 구만 톤 증설했고, 이게 뭘까요? 이렇게까지 증설해 나간다? 이거는 뭔가 사업이 많이 확장돼 나가고 있다는 뜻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본 거고, 뭐 기업 개요나 이런 데 보면은, 네, 두산 계열이다 이렇게 나오죠. 두산 쪽에 있는 거. 그러니까 완전히 그 두산 솔루스였던데요. 혼자 있는 뭐 그런 개별로 움직이는 데가 아니라 뒤에 든든한 두, 두산 기업이 있는 그런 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 요걸 봐야죠. 어디 갔죠? 재무제표는 항상 중요하게 봐야 되잖아요. 재무, 재무제표상 보면은 어디 갔죠? 네. 뭐 매출액보다 제일 중요한 게 뭐라 그랬죠? 당기순이익. 네. 당기순이익이 이게 지금 전년 동기 사십구인데 지금 보시면 일 분기에 육십삼. 음. 많이 늘었죠. 육십삼억 원. 자, 그 연으로 보면은 이천십구 년도에 백오십삼억, 이천이십 년도에 사백이억이에요. 물론 이제 이게 확 증가한 것도 있는데 뭐 어쨌든 사업 내용도 그렇고 되게 좋죠. 네. 전지박조 앞으로 무궁무진할 거고, 그리고 전년 동기 대비해 영업이익을 보면 삼십 퍼센트 이상 했고, 어, 지금 이게 분기 하나니까 뭐 육사 이십사에서 이거보단 줄어 보일 수는 있어요. 이백사십억. 근데 하반기 때 늘어나는 걸 또 봐야겠죠. 그런 것까지 이제 보면은 어쨌든 제가 볼 때는 그 전반적인 그 상황도 그렇고, 음, 괜찮아요. 재무도 그렇고 기업 뭐 탄탄한 것도 그렇고 사업 분야도 그렇고 되게 괜찮은데, 그런 상황인데 얘가 단기적으로 휙 올라갔다가, 물론 단기 상승에는 이게 그래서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제가 일부 종목 보면은 아, 괜찮은 종목이라 말씀드려놓고 단기적으로 급등했기 때문에 일단은 차익 실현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린 적들이 좀 있거든요. 그게 이런 거예요. 단기 빠르게 빠르게 급등하면 조정폭이 나와요. 어쩔 수 없어요. 나오는데 지금 얘가 앞으로 사업이 계속 더 뭐 확장해 나갈 수 있고 생산시설을 갖다 늘렸으니까 돈 벌 일이 남았잖아요. 그러면 앞으로 성장성이 있는 상태인데, 근데 이 지금 이게 하나의 양봉이라고 보세요. 하나의 봉, 봉이 거의 한 절반 지점 부근까지 내려왔단 말이에요. 꼬랑지로 보면요, 여기 꼬랑지 딱 보시면 위하고 아래 거의 절반 부분이에요. 그렇죠? 자, 그러면 이 정도 선에서는 이제 얘가 뭐 뭐라 그럴까요? 소위 <laughs> 어떤 분은 말씀하시는 개잡주, 예, 개잡주에서 테마성으로 갖다 푹 꺼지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이 정도 선에서는 좀 접근할 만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이제 매수를 한 겁니다. 네. 그런 매수 타이밍으로 잡았던 거고요. 자, 에스케이케미칼 얘는 뭐 걱정하신 분도 계시고 뭐 있는데 <clears throat> 여전히 박스권에 있어요. 근데 박스권 이탈하지 않는 이상 저는 이제 계속 평단가 작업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맥락에서 이제 평단가 작업용으로 이제 한 거고요. 자, 오늘 특징주, 특징주 두 개가 있는데 지금 여기서 같이 말씀드리려고 그랬더니 뭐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났네요. 네. 자, 그래서 특징주 두 개는 별도의 영상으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공적인 매매하신 하루 되세요.